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9월 25일입니다. 지금 정성껏 키우고 있는 김장용 배추와 무밭에 지금 원래 처음으로 아버지께서 살충제를 치고 있습니다. 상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주 수확을 해서 먹기 때문에 지금 상추도 너무 좋습니다. 보십시오. 포트에 들었는 거를 심었는데 지금 심은 지 한 달 정도 되어 갑니다. 지금 몇 번 수확을 많이 했으면 많이 했는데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고 보니까 깨끗하고 정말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가을 상추 생각보다 너무 맛있습니다. 맛있기 때문에 꼭 내년에 이렇게 가을에 배추 심으실 때, 무나 배추 심으실 때 상추 심으시면 좋고, 저희는 지금 보면 배추가 잘 자라고 있으면 잘 자라고 있고, 아직까지 그 비로 한번 주지 않았는데 잘 자랍니다. 지금 어릴 때 목초액 한 두 번 정도 줬습니다. 목초액 두 번 정도 주고, 지금 약도 오늘 처음 살충제 치는데 지금 보시면 어릴 때는 목초액을 이제 영양제나 살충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잘 되다가 이제 크면서 지금 심은 지 거의 한 달 되어 가니까 이렇게 구멍이 뻥뻥 뚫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충제 처음으로 한번 치고 지금 약간 안에 결구가 되려고 얘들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배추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잘 자라고 있고, 보시면 저희는 배추 심었고 상추, 그리고 무, 그리고 옆에 쪽파도 이렇게 심었습니다. 농약은 너무 많이 치는 것보다 위쪽에 살짝 살짝씩 뿌려도 벌레 같은 경우에는 잘 죽기 때문에 굳이 막 독하게 약을 안 치셔도, 자주 안 치셔도 될 것 같고, 그런데 이제 집에 가정에서 먹는 것은 아무래도 약간 벌레가 먹어도 농약을 많이 치는 것보다는 벌레가 살짝 살짝 먹어도 괜찮으니까 판매용이 아닌 것은 농약을 너무 많이 치는 것보다는 보시고 벌레가 있을 경우 그럴 때 농약을 한 번씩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시금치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시금치도 잘 자라고, 시금치도 약을 안 쳐도 벌레가 많이 먹지 않는 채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쪽파도 그렇습니다. 쪽파도 농약을 전혀 안 치셔도 됩니다.
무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 이제 굵기가 한 살짝씩 굵어지고 있습니다. 굵어지고 있고, 보면 이제 무도 잎들이 약간 구멍이 뻥뻥 나 있습니다. 뻥뻥 나 있지만 가정에서 먹는 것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굳이 농약을 많이 치는 것보다는 아무래도 농약이 살포하고 7일 되면 자연 분해가 되지만 그래도 농약을 많이 치는 것보다는 적게 치는 것이 낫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자주 치는 것보다 벌레가 있을 경우에 그럴 때 치시는 것이 낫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지금 배추와 무 같은 경우 상추, 쪽파 심은 지 한 달이 되었습니다. 한 달 되었고, 제가 볼 때는 어릴 때는 목초액이 확실히 효과적인 것 같고, 그리고 비료를 주지 않아도 되는 이유가 기존에 땅에 심기 전에 퇴비를 숙성된 퇴비를 봄에 옆에 이제 고추나 저희는 이제 지금 보고 계시는 밭이 참깨를 농사 지은 참깨 할 때 기존에 이제 퇴비를 많이 넣었기 때문에 따로 뭐 비료라든지 심을 때 퇴비를 넣지 않아도 이렇게 잘 자랍니다. 자라기 때문에 한번 퇴비 많이 넣고 하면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땅 지력이 좋은 땅에는 농사 짓기가 수월하기 때문에 그런 점 유념하시고 처음에 땅을 만들 때 지력을 높이는 것이 좋다. 원래 저희가 가정에서 먹을 배추, 상추, 무, 쪽파입니다. 여러분도 보시고 지금 내년에 이렇게 한번 심으시면 1년 동안 먹을 김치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상추 좋죠.
네, 상추 너무 좋습니다. 지금 상추 수확을 하시는데요. 상추는 밑에 가위로 밑두둥을 이렇게 자르셔 갖고 수확을 하시면 됩니다.
이만큼 크다.
너무 좋습니다. 상추.
한 포기가,
상추 심는 거 강력 추천드립니다.
한 포기 하면 5명 먹겠다. 5명.
한 포기 한 5명.
어우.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